로블록스 사요나라 사요나라 깨다 가다 가다 이때가 탄다요. 사요나라 보쿠노 베이베 이치카와 키미 오 그래요 스고이 나가야 기대요 오스카로 가나 이네 오 그래요. 띵동 딩동 딩동동동 디디디더데다디단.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사용! 사용, 사용.
예쁘다.
휴. 아! 레미레도미솔 도 도 도 솔미 도레파미레도.
언니 고모 봐봐. 언니 고모 봐봐, 고모. 예쁘다. 오, 고모 너무 예쁘잖아.
너무 예뻐졌어?
고모 진짜 걸로 와봐. 진짜 걸로.
응, 봤어.
와! 어렵.
이거 해달래잖아. 이거 해달래잖아.
와. 잠깐 몸이 만나서 툭티틱티틱. 우린 라인 친구들.
너무 좋아해서 너무 많이 꾸몄네.
주아야, 엄마 좀 봐라.
예. <laughs> 엄마 왜 이렇게 많이 꾸몄지?
내가 삐꼬 예쁘지?
어, 예뻐.
이제 할머니
나는 바라는 게 너무 나 적어서 문제라니까. 내가 바라는 게 너무 적어서 문제야.
한 개나 뽑아줄게.
에? 와! 이거 버그인가 봐. 버그다. 버그다. 이거 버그다. 버그였어.
안 떨어진다, 버그야. 버그인데? 이거 버그다. 잠깐이라도 할머니 머리 빠져. 눈물이
봐봐, 진짜 예쁘요.
마무리 했었지. 달디달고 달디달고 달디달 밤양갱 밤양갱 짱짱.
이제 내 차례는 아린이. 이거 아린이한테 딱 맞겠다. 아주 작은.
너는 바라는 게 너무나 많아. 잠깐이라도 나만 바라보면 머리에 불이 나버린다니까. 나는 흐르는 눈물에 잠고 마무리 했었지.
내 발을 탔어.
달달달달달달달 밤양갱 밤양갱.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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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알겠어? 떼어줄게.
나는 그래 내게 말했지.
엄마 이거 뺀 거 아니지?
너는 바라는 게 너무나 많아.
이제 머리 빗어줄게.
잠깐이라도 보면 머리에 불이 나버린다니까.
일단 머리 빗어주자. 이제 머리 빗어주자.
달지 달고 달지 달고 달지 다 밤양갱 밤양갱.
머리 빗어줄게.
배달 안 해.
아, 무슨 배달이요?
빗어줄게, 머리.
아유, 아, 이게 아직도 있었어?
네.
뭐 끊임없이 나오네, 끊임없이 나와.
뭐요?
뒤에도 있어요. 고모 뒤에도 있어요.
아, 이게 또 있네?
뭐요?
아직도 있었네?
네, 내가 핀.
뭐가요?
관리사무소에서
여기 앉아봐.
뛰지 말래.
공동주택 생활계좌를 관하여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뛰지 말래.
아파트는 많은 사람이 함께 거주하는 공동생활 공간입니다. 입주민께서는 다음 사항을 준수하시어 이웃에게 불편을 주는 일이 없도록 서로 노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뛰지 말래. 뛰지 말래.
첫째, 위 아래층에 피해를 주는 소음은 보상자리나
고모, 머리.
응.
뛰는 행위를 피하시기 바랍니다.
뛰었다가 다시 나가도 주도 밑에가 탄다요.
둘째, 눈이 가면은 신발 앞연주를 삼가시기 바랍니다.
사연 사요나라 보쿠노 베이베이 이스카와 김요코예요.
엘리베이터는 장비를 사용합니다. 이중 주민은 반드시 위층을 확인하고 배설물도 수거하시기
나 이 정도 왔음.
뭐냐?
바랍니다.
아, 이거 연필 깍지구나.
층간소음 문제에 있어서 앞층에는 2층에는 자가
이게 뭐지? 피자.
응.
되며
피자 헛?
여기에 누가
아래층에는 거실자가
진짜 헛 아니고.
낙서했어.
피자 헛이에요?
되습니다.
언니 여기에 누가 낙서했어.
피자 컷?
누가 또 이렇게 낙서했슈?
층간
길가에 올챙이 한 마리.
서로가 무엇 공동주택 청약 위치를 통하여
귀여워.
아, 이거 한 방이네.
알아보고 드리겠습니다. 아파트는 많은 사람이 함께 거주하는 곳으로
쏠미. 아, 이거 한 방이다.
특별한 생활을 유지하거나 이웃에게 불편을 불러일으키고 서로 의견을 만나야 합니다.
나야, 나라야. 고모는 지금 머리 건조야.
아래쪽에
너는 바라는 게 너무나 많아. 잠깐이라도 한번 바라보면 머리에 물이 나버린다니까.
나 유리로 돼.
유리?
응.
어, 피자다. 피자 캣. 피자 캣이다.
치킨 오면은 이따가 찍지 말라고.
치킨? 치킨도요?
어.
치킨도 온다고요?
어.
헐, 피자 치킨 환상의 조합!
건강에 좋아.
뭐, 이게 뭐예요?
나는
피자네.
아, 피자야.
아, 나 치즈 조금밖에 못 먹는데.
치즈 스틱 못 먹어?
조금밖에.
조금밖에 못 먹어.
아, 그래?
치즈 도대체 어떻게 가라고?
흐르려는 눈물을 담고
그래서 지금 이거 누구 거야?
마무리했었지.
내 거.
언니 거 아니야?
시연이 언니 거?
아, 태연 언니 거네.
시연이 언니 거 잠깐만 해봐.
나는 흐르려는 눈물을 담고
우와. 근데 이거 엉킬 수 있어서
마무리했었지.
어, 엉킬 수 있어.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맞아.
와! 와! 나 천단계, 나 천단계, 나, 봐봐! 봐봐, 봐봐!
이거 우리 아빠한테 풀러달라고 해야 돼.
나
좀 이따 치킨 오면 같이 먹자, 치킨이랑.
나 이거 찍어서 너한테 다행히 이거 안 엉켜서 다행이네.
이게 진짜 어이가 없게.
근데 색깔이 너무 예쁘다.
아이고야.
색깔 너무 예쁘다, 근데.
배지 받았다. 나 배지 받았어. 천 가자!
아, 무지개 색깔 같아.
천!
2천 가면은 사요나라 할 수 있는 거 있어.
볼래? 응.
나 너무 심심해.
응, 2000.
나랑 같이 놀아줄 사람도 없어.
맞아, 놀아주는 사람이 없어.
2000.
응?
어제 대각선으로
2000.
이따가 또
가고
언니가
고모 삥 꼽아줘야지.
이거 사요나라.
이따가 또 뽑아줄 거야?
응.
사요나라
사요나라 僕の
예쁘다, 왜 예쁘다?
보크나 베이비.
베이비 いつかな君の아니
나 보였어? 그래요.
すぐに僕の
그래요.
그래요.
어어.
엉켰네? 아니네. 우와, 땡이 축하해.
따따따따.
땡이 축하해. <laughs> 케이크 같아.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probably.
맛있다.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맛있다.
Happy birthday to you.
아, 케이크 같아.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나를 이렇게 많이 찍어. 나를 이렇게 많이 찍어?
지금 100장 넘었습니다.
백점 넘었다. 야, 고장나 카메라. 야, 카메라 고장나. 야, 카메라 고장나.
언니, 잠깐만. 언니, 나 잠깐만 줘봐.
난.
지금 100번 넘었습니다.
나는 바라는 게 너무나 많아. 잠깐이라도 숨만 쉬어도.
아, 잠깐만.
아, 안 돼!
무제스키.
아니야, 나 이거 어려울 때 사용할 거야.
왜 들어가요? 알았어.
아, 그냥 사용!
예, 그거 그랬으면 나 주라. 나 이거 진짜로 무료스킵 해야 돼. 이거 봐봐, 이거 어떻게 나오라고.
어, 그래?
그 인정?
응, 인정.
생일 축하.
그냥 2분 동안 목 때리면 돼. 2분 동안 목 때려.
바지 입어야지.
그냥 2분 동안 목
맛있겠다.
바지 입어야지.
때리세요.
지금 여기가 외국인 서버 있네.
치킨 왔다!
우와,
치킨 왔다!
우와, 예쁘다.
어? 편지지?
우와, 예쁘다. 예쁘다. 우와, 나 이거 안 봐.
이거, 아니, 이거 사라져! 야, 이거 사라져!
네.
야, 이거 사라지는데 어떡해?
안녕, 나 외숙모한테 편지 쓰고 올게.
봐봐. <laughs> 도와줘.
얘 뭐가 어렵다고?
신님, 어떻게 한 겁니까?
그냥 계속 이어서 가면 돼.
왜 그래?
엄마. 잠깐만. 아빠, 나 연필 봤어.
그래, 너 이거 가질래?
응, 아니.
이렇게 재밌게 놀면서 안 가진다는 게 정말 신기하군요.
근데 사람이 많아가지고 큰 거 켜도 지금 하나가 두 개 펴야 될 것 같은데? 뭐야?
쟤 안녕 100번 했어.
아, 잠깐만.
만나서 반가워.
무대 위 춤을 추는 상향이야.
이거 원반.
불협화음도 괜찮아. 뭐 무지가 되려나.
야, 나 이거 성공했다?
응? 저 성공이야? 응. 버그 썼나? 버그 썼나요?
나 버그 아니야. 그럼 없어졌지 않을까? 됐어.
자, 치즈.
근데 여기 진짜 어려워. 이야.
응.
근데 여기 진짜 어려워.
아, 착지현상 때문에 진짜 어렵네.
이야.
말하는 게 너무 아! 떨어졌다.
오케이.
맛있는 피자 치킨.
나는 어려운 거는 삭삭이 해버린다.
이렇게.
아우.
야.
꼬동에, 아.
꽃동의 힘이잖아.
꼬동에, 샴!
힘. 꽃동의 힘이야.
나 좀 있으면은 3040, 3400 된다?
어. 나 전당 등록했다. 어. 나갔다가
으짜.
다시 들어옵니다.
보자. 여기 너무 안 돼요.
파!
오케이.
나는 말하는 게 너무 너무
저 충전 없어요.
고수의 증표! 와! 고수의 증표다! 난 고수다.